삶에도 눈물이 있더라. 시 기영석, 낭송 박남숙. 사람들은 새로운 꿈을 꾸듯이 희망을 품고 살아가는 것은 인간이기에 어쩔 수 없이 그 삶의 길을 걷는다. 여울목만 뚫어지게 바라보는 왜가리의 기다림은 먹이를 낚아채려는 모습이 느긋함을 보여주듯이 비틀거리는 세월을 가만두지를 않고 붙잡을 수 없는 계절은 오가는데 아름다운 꽃도 피었다. 어느 날 지고 말더라. 영원한 것은 없지만 삶에도 눈물이 있고 잘 살고 못 사는 것도 하늘만 탓하며 원망하는 나 역시 그렇게 늙어가더라. 부족함을 채워준 버팀목 같은 그 사람, 빈자리에 작은 꿈을 심어놓고 모진 세월 서로 위로해주며 그렇게 살자.